조금 어렵겠지만 언제라도 난 여기 서 있어. 편하게 생각해도 돼. 나를 이렇게 너를 보내고 싶지 않아. 맘이 부서지지 매일 무섭고 싶지 않아. 나는 너에게 있을 거, 너는 나에게 있을 거. Cause I'm your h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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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me. Cause I'm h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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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me. Because 네가 울 수 있는 걸, 나도 울 수 있는 걸.
수고! 아, 잘 추죠? 어, 이 친구가 연습실에서 열심히 연습했습니다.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. 어, 다음 곡도 이제 또 이번에 어, 원래는 여섯 명이서 춰야 되지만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멤버 한 명이 네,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오늘 못 와서 어, 처음 보여드리는 곡이에요, 오늘. 네, 그래서 저희도 좀 다 같이 보여주고 싶어서 그랬지만 좀 아쉽는데 네, 여러분들 박수랑 호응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겠죠? 예! 저희 팀 이름이 뭐라고요? 아? 네, 저희 팀 이름 아큐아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고 어, 뒤에 분들 어, 저희 팀 잘 안 보이실 텐데 팻말 한 번만 뒤에 분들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동근 씨가 보여주시면 되겠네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뒤에 분들도 한번 보여주세요. 저희 인스타그램이거든요. 여기 가시면은 네, 저희가 언제 공연하는지, 어디서 공연하는지 다 나와 있고 저희 팀 멤버들 개인 계정도 여기 다 following 되어 있으니까 한 번씩 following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. Hello. Where are you from? Canada? Oh, I love you. I'm from Korea. 네, 그러면은 어, 다음 곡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저 그래도 어, 영어 배웠습니다. 네, 파주 영어마을 출신이에요, 저 그래도. 네, 혹시 여기 파주 영어마을 갔다 오신 분 있나요? 손. 아, 여기 계시네요. 네, 인터뷰 한번 할까요? 네, 아, 영어 잘하시나요?
아, 그럼요. Of course.
아, 자기소개 짧게 한 번만 영어로.
Uh, let me introduce myself. My name is Ko Yu. Thank you very much. Yeah.
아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 네. 아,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나와서 자기소개하고 싶은 분 있으면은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제가 자기소개 한번 시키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곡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
Yeah. 뱉는 순간 heartbeat pump pump pump. Cool kick down kick on the drum drum drum. Sugar pop, I got some some some. 몸이 반응해 like a morning call. 어 뭐라든 달라지길 원하면 가만 기다리지 말고 힘껏 소리 내질러. Dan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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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또 한 번 세상을 흔들어 볼게. Watch me twenty-four seven 아직 부족해. 들리니 함께 있는 매일 put it on replay. Yeah, 미쳐버릴 hot 만들어 yeah yeah. Beatbox box 터뜨려 yeah yeah. 볼수록 완벽한 감각. Everywhere I go got the beatbox yeah. 지금 올라타 우리 yeah yeah. Beatbox box 터뜨려 yeah yeah. 내 목소리 자체가 음악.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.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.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. 장난 없는 장단 boom boom boom. 맛보면 중독될걸 yum yum yum. 너의 머릿속에 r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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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려. 따라하고 싶게 돼 그냥 listen up. 입에 붙어 like a snack 다시 repeat 되는 trap. 이 rhythm make it pop like soda. Yeah, 그게 pop like soda. Yeah, 처음 느끼는 new flavor. 내 사랑 보이면 안 돼. 후회 않게 가도 이 리듬은 계속 replay. 미쳐버릴 hot 만들어 yeah yeah. Beatbox box 터뜨려 yeah yeah. 볼수록 완벽한 감각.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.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. Everywhere I go bring the beatbox. 미루고 어렵잖아 crazy. We know there's no stopping.